만종, 장 프랑수아 밀레. 이 그림을 보고 있으면 저 멀리서 저녁에 울리는 교회 종소리가 들려오는 듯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농사를 짓던 두 부부는 두 손을 모은 채 모자를 벗고 추수에 대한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장 프랑수아 밀레가 그린 만종이라는 작품입니다. 이삭줍기라는 작품과 더불어서 밀레의 가장 유명한 작품이죠. 그는 가난한 농부의 맏아들로 태어나 두터운 신앙심과 경건한 분위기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밀레는 프랑스의 자연주의 화가로 평소 농민들의 삶에 주목하고 그들을 주제로 작품을 많이 그렸던 화가입니다. 밀레는 화려한 도심에서 벗어나 바르비종이라는 작은 농촌으로 와서 바르비종파라는 화파를 만들었고 주로 자연에 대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다른 화가들은 자연 자체를 주로 그리는 한편 밀레는 자연 속에서 노동을 하는 농부들의 일상을 주로 그립니다. 농민들의 소박한 일상과 그들의 진솔함을 표현하는 것은 밀레가 가장 좋아하는 소재였습니다. 그림 속에 저 멀리 뾰족한 교회가 보입니다. 황혼이 지는 저녁에 하루 일과를 마치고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를 올리고 있는 부부의 모습은 종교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노동의 소중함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여 주는 듯 합니다. 어둑어둑해지는 풍경 속에 이들의 얼굴은 잘 보이지는 않지만 오히려 매우 경건하고 엄숙한 분위기를 나타냅니다. 만종 작품은 프랑스가 자랑하는 몇 안 되는 명작 중의 하나이며 후대에도 살바도르 달리와 같은 거장들에게 숭배의 대상이 되어 여러 형태로 패러디가 되기도 하였습니다.